권장군컴퓨터 권순신입니다. 라이젠 칠천육백과 RTX 사천육십 조합으로 TFG 사십 큐 십사 더블유피 모니터를 사용할 경우 주사율은 다음과 같은 요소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사율 에프피에스에 영향을 주는 요소, 발로란트 같은 최적화된 게임은 높은 에프피에스입니다. 퀴즈 그라운드처럼 줄무늬 게임은 큐에이치디 이천오백육십 천사백사십 때문에 푸에서 귀한 냉각면 DLSS FSR 사용 여부. RTX 사천육십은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합니다. 라이젠 칠천육백은 에프에스알도 사용 가능. 게임 내 CPU 및 GPU 씨피유가 중요함. 예상되는 확률은 QHD 이천오백육십 천사백사십 기준 그래픽 설정 예상 FPS 발로란트 높음 최상 이십만 이백오십 에프피에스 백육십오 모자이크 활용. 배틀그라운드 중간 높음 팔만 백 에프피에스 백육십오 활용 어려움. GTA 오 지타오 증가음 칠천구십 에프피에스. 발로란트 그래픽 설정 최상도 가능. 백육십오 수로 잘 활용. 테스트그라운드 그래픽을 중간으로 축소고 디엘에스에스를 적용하면 백 이상 수준 가능. GTA V 그래픽 높음 DLSS 활성화로 부드러운 팔천구십 에프피에스 유지 가능. 결론 백육십오 모니터와의 궁합. 발로란트는 백육십오 명확하게 활용 가능. 퀴즈 그라운드는 설정 조정 필요. 백 에프피에스 전후. GTA V는 구십 아래 백육십오 조정 어려움. 백육십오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발로란트와 동일한 e스포츠 게임이 적합해야 합니다.